50대 및 60대는 신체 노화가 점진적으로 진행됨에 따라 근육량 감소, 골밀도 저하, 심폐 기능 약화, 유연성 감소 등을 경험하기 쉬운 시기입니다. 이러한 노화 과정을 늦추고 건강하고 활력 있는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꾸준하고 올바른 운동이 필수적입니다. 노화 방지를 위한 5060세대의 운동은 근력 강화, 유산소 능력 향상, 유연성 및 균형 감각 증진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1. 근력 운동 젊은 근육 유지의 핵심. 근육량은 30대부터 서서히 감소하기 시작하여 50대 이후 감소 속도가 빨라집니다. 근육량 감소는 기초대사량 저하, 활동성 감소, 낙상 위험 증가로 이어지므로 꾸준한 근력 운동으로 근육을 유지하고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천 운동. 맨몸 스쿼트 하체 근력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의자를 사용하여 앉았다 일어서는 연습부터 시작하며 점차 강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런지 하체 근력과 균형 감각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지지대를 잡고 시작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팔굽혀펴기 변형 동작 벽이나 의자를 짚고 서서 하거나 무릎을 꿇고 하는 등 본인의 근력 수준에 맞춰 실시합니다. 상체 근력 강화에 좋습니다. 플랭크 코어 근육 강화에 효과적이며 엎드려 팔꿈치와 발끝으로 지탱하는 자세를 유지합니다. 시간을 점차 늘려갑니다. 밴드를 이용한 운동 탄력 밴드를 이용하여 팔, 다리 등 다양한 부위의 근력을 안전하게 강화할 수 있습니다. 운동 빈도 주 23회, 하루 2040분 정도 실시하며 근육이 회복할 시간을 충분히 주는 것이 좋습니다. 각 동작은 1015회 반복 가능한 강도로 23세트 실시합니다. 2. 유산소 운동 심폐 기능 강화 및 만성 질환 예방. 유산소 운동은 심장과 폐 기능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 만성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체지방 감소와 스트레스 해소에도 효과적입니다. 추천 운동. 걷기 가장 쉽고 접근하기 좋은 유산소 운동입니다. 처음에는 짧은 거리부터 시작하여 점차 시간과 강도를 늘립니다. 약간 숨이 차고 땀이 날 정도의 속도가 좋습니다. 조깅, 달리기, 걷기보다 강도가 높은 유산소 운동으로 관절에 무리가 없다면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자전거 타기 실내 자전거 또는 야외 자전거 모두 좋습니다. 관절의 부담이 적으면서 하체 근력과 심폐 기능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수영 전신 근육을 사용하며 관절의 부담이 거의 없는 운동입니다. 심폐 기능 강화에 탁월합니다. 아쿠아로빅 물의 저항을 이용하는 유산소 운동으로 관절 통증이 있는 경우에도 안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 운동 빈도 주 35회, 하루 30분 이상 실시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운동 강도는 옆 사람과 간단한 대화는 가능하지만 노래를 부르기는 어려운 정도가 적당합니다. 3. 유연성 및 균형 운동 부상 방지 및 활동성 유지. 나이가 들면서 유연성이 감소하고 균형 감각이 떨어지기 쉬워 낙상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스트레칭과 균형 운동을 통해 관절의 가동 범위를 늘리고 신체의 안정성을 높여 부상을 방지하고 일상생활에서의 활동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천 운동. 스트레칭. 목, 어깨, 팔, 허리, 다리 등 전신 근육을 부드럽게 늘려주는 스트레칭을 운동 전후 또는 매일 꾸준히 실시합니다. 반동을 이용하기보다는 천천히 늘리고 1530초 유지합니다. 요가 및 필라테스 근력 강화와 유연성, 균형 감각 향상에 모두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 전문가의 지도를 받아 올바른 자세로 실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태극권 느리고 부드러운 동작으로 구성되어 있어 균형 감각과 유연성 향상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낙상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 발 서기 벽이나 의자를 잡고 한 발로 서는 연습을 합니다. 익숙해지면 지지 없이 서 있는 시간을 늘려갑니다. 발 뒤꿈치 들기 및 발끝 들기 종아리 근육 강화와 발목 안정성에 도움을 주어 균형 유지에 기여합니다. 운동 빈도 유연성 운동은 매일 하는 것이 좋으며 균형 운동은 주 23회 꾸준히 실시합니다. 운동 시 고려사항 및 주의사항. 의사와 상담. 현재 앓고 있는 질환이 있거나 건강 상태에 대한 염려가 있다면 운동 시작 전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여 본인에게 맞는 운동 종류와 강도를 결정해야 합니다. 준비 운동 및 정리 운동. 운동 전 510분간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제자리 걷기 등의 준비 운동으로 체온을 높이고 근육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운동 후에는 510분간 스트레칭으로 근육을 이완시키고 심박수를 서서히 낮춥니다. 점진적인 강도 증가. 처음부터 무리하기보다는 낮은 강도로 시작하여 신체가 적응함에 따라 운동 시간, 빈도, 강도를 서서히 늘려갑니다. 통증에 주의. 운동 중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고 휴식을 취하거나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 통증을 참고 운동하는 것은 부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 운동 전, 중, 후에 충분한 물을 마셔 탈수를 예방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습관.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일주일에 몇 번이라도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노화 방지에 효과적입니다. 다양한 운동 조합. 한 가지 운동보다는 유산소, 근력, 유연성, 균형 운동을 골고루 포함하는 것이 신체 기능을 전반적으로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50대, 60대에도 꾸준하고 올바른 운동을 통해 건강한 신체를 유지하고 활기찬 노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본인의 체력과 건강 상태를 고려하여 즐겁게 지속할 수 있는 운동을 선택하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